영국이 한국의 최신 항공모함 기술을 수출하는 방안을 모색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군사기밀 뉴스테드입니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이십일일 현지 시간 소식통을 인용해 영국 정부가 한국 정부와 기술 수출을 놓고 비공식 논의에 들어갔다고 보도했다. 영국이 한국 측에 제안한 기술은 육만 오천 톤급 항공모함 퀸 엘리자베스 제작에 활용된 설계와 최첨단 시스템 등이다. 퀸 엘리자베스는 영국이 받고 비에이 시스템 탈레스 등 세계적인 방위산업체와 연합해 공들여 만든 영국 해군 사상 최대 규모 항공모함으로 알려져 있다. 퀸 엘리자베스는 함정 깊은 곳에 있는 무기고에서 갑판까지 미사일을 운송하는 무기 처리 시스템이 고도로 발달한 것이 특징이다. 기술 발달 덕분에 필수 탑승 선원의 수도 미국의 니미츠급 항공모함에 비해 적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이요 스텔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퀸 엘리자베스와 자매선인 프린스 오브 웨일스는 항모 운용에 칠백 명의 승무원만 필요하다. 전투비행단까지 포함하면 천육백 명이다. 반면 이비 주한 고순 운용에 삼천 명이 필요하다. 여기에 항공기 운용 인력 천팔백 명이 추가된다. 이달 초 포츠머스 해군 기지를 출발한 신엘리자베스 항구는 오월경 진지 배치에 앞서 첫 해상 시험을 치를 예정이다. 텔레그래프는 앞서 일월 백 월러스 영국 국방장관이 서국방장관과 전화통화를 하고 군사협력에 대해 논의한 사실을 거론하며 양측의 대화가 이번이 처음이 아님을 짚었다. 다만 이날 보도에 한국 정부는 정부 간 협의가 아니라 양국 업체 사이에 협의가 있었다고 해명했다. 이번 논의는 한국 해군이 삼만 톤급 경항공모함 마련을 고려 중인 상황에서 비롯됐다. 한국 정부는 이천십구 년 에프 삼십오 기 전투기 등을 다룰 수 있는 항공모함을 추가하기로 하는 등 오 년간 이백구십조 원에 달하는 국방비 예산을 발표했다. 다만 퀸 엘리자베스는 한국 측이 원하는 함정보다 규모가 큰 만큼 협의 과정에서 일부 수정 가능성도 제기된다. 군사 분석 업체 네이비로가 우세 피처 샌드맨이 사는 퀸 엘리자베스 설계를 활용한 축소형 항공모함 제안이 거론되고 있다. 이어 탄약, 보관항공기, 승강기, 전력 시스템 등 신형 항공모함에 탑재되는 신기술들은 한국에 관심 가지는 분야라고 설명했다. 해군은 공군의 공대함 화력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상륙작전에서 독자적인 항공화력을 제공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 항공모함을 확보할 예정이다. 항모의 고정익 함재기는 현재로는 에프 삼십오 비 말고는 다른 기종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 때문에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는 항공모함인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개발을 주도한 영국의 방산기업인 바코 베복 국사가 영국 정부를 앞세워 한국에 접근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 비의 함상 운용에 필요한 통합체계를 구축하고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설계에 통합하는 데 성공한 방콕은 고정익 함재기를 운영하는 항공모함을 개발하여 운용한 적이 없는 한국에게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하겠다고 나서고 있다. 며칠 전 비밀에도 글이 올라왔지만 신임 교수의 유튜브에서 영국 대사관으로 한국의 군사 관련 기자들을 초청해 영국 항공모함에 대한 설명회를 한다는 내용이 올라왔었습니다. 그 초청을 두고 신임 교수는 엘리자베스 두 번한 프린스 오브 웨일즈함을 팔아먹으려는 사이트라고 추측을 했고, 안 순방 기다림은 밥콕이 영국 정부를 끼고 한국의 항구 건설에 참여하려는 것으로 보는 것 같군요. 밥콕은 퀸 엘리자베스 설계 삼십 퍼센트와 블록에 그를 직접 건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팔레스 비에이 등과 전체적인 항모 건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항공기와 항모의 통합을 담당했다고 하네요. 또한 다들 아시다시피 방콕은 한국의 케이티엑스에이부터 시작해 상까지 전투함 건조와 안창호와 건조 사업에 꽤 큰 비중으로 참여를 해왔습니다. 안승범 기자님이 한국 해군이 칠만 등급을 건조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다가 결과적으로 오보를 낸 이유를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그동안의 한국 해군 건담 사업과 자폭 사이의 밀접한 관계 그리고 밥다가 퀸 엘리자베스급의 칠만 톤급과 사출기를 추천한 사실을 알고 너무 섣불리 판단했다고 하시더군요. 밥은 영국이 처음 계획했던 퀸 엘리자베스급의 스키점프대가 없고 사출기를 탑재한 하벽을 한국에 추천했던 것이죠. 하지만 기초 설계회사로 현대중공업이 선정되고 현대중공업은 밥콕과 같은 해외 방산업체 지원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아 독자적으로 해군의 기존 요구를 부합해 설계하여 사만 톤급의 강습 상륙함형의 경항모 형상의 기초 설계 결과로 도출되었던 것 같더군요. 밥콕은 현대중공업보단 대우조선해양 쪽과 좀 밀접한 관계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퀸 엘리자베스급은 스키점프대가 있는 수직이 착륙기의 운용 형태와 사출기가 있고 스키점프대가 없는 사병 두 가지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키점프대였고 사출기를 탑재한 화병의 설계도를 프랑스의 요청에 의해 수출하여 현재 프랑스 차경 으로 건조될 예정이기도 하죠. 언제 건조를 시작할지는 미지수지만 방콕을 포함한 영국 항모 건조 컨소시엄 회사들이 프랑스의 경우와 같이 필요한 경우 설계도 이전을 포함한 기술 이전에 적극적이기 때문에 제 생각도 안승범 기자님 생각처럼 방콕에 한국 해군의 항모 건조에 참여를 하려고 시도하는 것 같네요. 영광부 건조 기술 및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운용 기술 제공 위협. 영국은 우리 격광구 사업의 퀸 엘리자베스급 항모 건조 기술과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운영 노하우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다. 지난 이천십칠 년 취역한 퀸 엘리자베스 항모는 영국 해군 사상 최대급 함정으로 만재 배수량은 육만 오천 톤, 길이는 이백팔십 미터에 달한다. 에프 삼십오 스텔스 수직이 기를 넣어 각종 헬기 등 사십여 대의 함재기를 탑재한다. 영국 해군은 퀸 엘리자베스 섬과 프린스 오브 웨일스 함 등 같은 격의 항모 두 척을 보유 중이다. 국내 일각에서도 경항모 건조에 대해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등 주변 잠재 적국들의 항모 타격 능력을 감안하면 보다 많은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는 중형 항모를 건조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다. 지난달 말 한국 국방안보 포럼 주최 세미나에서 이례적으로 주한 영국 대사관 무관이 직접 참가해 발표를 하고 퀸 엘리자베스 항모 건조에 참여했던 영국 해군 대령이 건조 과정을 설명하는 이십오 분 분량의 영상 발표를 한 것도 이런 의중이 반영된 것이라는 평가다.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의 항모 운용 노하우도 영국이 강조한 대목이다. 영국은 미국을 제외하곤 에프 삼십오를 항모에서 운용하기 시작한 세계 최초의 국가다. 세계 항모를 경항모로 개조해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려는 일본과도 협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영중국 업자들이 노력 동참해 항모 아시아 파견. 영국의 항모전단이 서태평양 특히 동북아 인근에서 장기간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영국은 왜 많은 돈을 들여 항모전단을 동아시아까지 출동시킬까? 전문가들은 우선 브렉시트가 진행됨에 따라 유럽에서 한 발짝 발을 뺀 영국이 미국과의 특수 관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려는 의도가 반영돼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이를 위해 러시아 중국의 도전을 억제하려는 미국의 노력에 적극 동참하게 됐다는 것이다. 영국 해군은 남중국해에서 미국의 항행의 자유작전에도 참여하고 있다. 지난 이천십팔에서 이천이십 년 함정 다섯 척을 아시아로 보내 남중국해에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폈다. 이에 따라 천구백육십칠 년 수에즈 운하 동쪽 지역에서 완전 철수했던 영국은 오십여 년 만에 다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깊은 관심을 갖는 외교정책으로 방향 전환을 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영 일본 적극 지원하며 제이의 영일 동맹 주재. 이런 연장선상에서 영국이 일본과 적극적인 관계 증진을 꾀하고 있다는 것이다. 국제정치 전문가인 이춘근 박사는 언론 기고문을 통해 세계 정치의 변화는 영국과 일본으로 하여금 제이의 영일 동맹을 요구하고 있다며 마치 만 십팔 년 전인 천구백이 년 영국이 러시아의 극동 진출을 제어하기 위해 일본과 동맹을 맺었던 역사가 다시 반복되는 형국이라고 강조했다. 영국은 국제정세의 변화에 맞춰 이미 캐머런 내각 당시인 이천십오 년 발표된 국가안전보장 전략에서 해양국가와의 유대스케, 일본과의 관계 강화를 강조하고 있었다고 이 박사는 지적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발표된 영국 국가안전보장 전략 보고서는 영국은 가장 가까운 안보 파트너인 일본과의 방위 정치 외교적 협력을 대폭 강화하고 있으며 일본의 세계적 역할 확대를 적극 지지한다고 천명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엔 일본을 방문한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가 해상자위대를 찾았다.
레이는 최신의 세계 항공인 이즈모함에도 올랐다. 그녀를 영접한 오노데라 일본 방위상은 지금의 이즈모함은 러일 전쟁 때 일본 제국 해군의 기억으로 러시아 함대를 격파했던 군함과 이름이 같다고 했다. 방위상은 러일 전쟁 당시 영국이 제조해준 이즈모함 덕분에 일본이 승리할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현재 이즈모함은 에프 삼십오가 스텔스 수직이 착륙기를 탑재하기 위해 경항모로 개조 중이다. 그러자 메이 총리는 일본과 영국은 오랜 협력 관계에 있는 나라였으며 방위 문제에 관해서도 두 나라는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화답했다. 일방 이상령 의 한국연합훈련하자 삼 년 전 제안 현실화. 그로부터 사 개월 뒤 오노데라 방위상이 영국 남부 포츠머스의 해군 기지를 찾아 영국 신형 항모인 퀸 엘리자베스 함에 올랐다. 당시 퀸 엘리자베스 함은 일주일 전에 취역한 최신 함정이었다. 오노데라는 퀸 엘리자베스에 승선한 최초의 장관급 외국인이 됐다. 퀸 엘리자베스를 시찰한 뒤 오노데라는 퀸 엘리자베스가 아태 지역에 전개될 경우 이즈모함과 연합훈련을 가자고 제안했다. 오노데라의 제안이 내년 퀸 엘리자베스 항모전단의 동북아 파견을 통해 약 사 년 만에 현실화하고 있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 스틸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